삼랑지로 되돌아갈 때는 조금 힘에 부치겠네. 청암사 한림배수장 이 점 일 킬로미터 시호 일구 마을이라. 시산리 남자 경로당, 여자 경로당 따로 있나? 시호교회도 있고. 이거는 내가 몇 번을 지나다녔습니다. 표공사 시산마을.
현재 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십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시발보다 경유가 더 비싸. <laughs> 참, 무슨 이런 현실이. 시산양수장.
시산 양수장 버스 정류소를 지나고요. 이 길로 계속 가면 생림을 갈 수 있죠. 한림 솔매 파크 골프장. 바로 저기 위에는 국토종주 낙동강 자전길이죠. 신명창원 본포 가동마을, 지금 가동마을을 지나고 있죠. 장사 목수국이네. 가동마을. 자, 가동마을에서 이렇게 페달링이 왔죠. 여기는 가산마을이네. 여기도 연밭이 상당히 크네. 바람개비 가산마을. 아, 그래도 규모가 상당하네.
자연과 함께하는 생태체험학교. 진영 오 킬로미터. 여기는 연밭을 많이 경작하네. 아, 이게 안 뺐어. 여기도 연밭이라. 하여튼 여기는 연밭이 많네.
현재 칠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삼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메론 농사도 짓네. 연밭이 많고. 아, 메론 밭이 많네. 저기 정면 보이는 곳이 북부리 팽나무, 소덕동 팽나무, 우영우 팽나무, 우영우, 우영우,
현재 팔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사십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경남 승마클럽. 야, 나중에 삼랑리 갈 때 죽었다. <laughs> 아, 바람이야. 지금은 등바람 되어서 좋는데, 나중에 죽을 거야.